자, 반갑습니다. 3월 28일 방송 녹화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매일매일 코인과 관련된 정보들 업로드되는 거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드리는 방을 따로 운영을 하죠. 그래서 이 방은 비용이 발생하시는 부분도 없고 편하게 입장하셔가지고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는 방이니까 입장을 희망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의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누구나 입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영상에서 좀 짚어드릴 내용이 조금 많습니다. 자, 어제 비트코인이 하락이 연출이 됐어요. 꽤 한 4% 5% 정도의 하락이 연출이 됐습니다. CFTC 미국 선물거래위원회에서 창펑자오를 규제 위반으로 고소를 했다라는 소식이 12시쯤에 전해지기 시작을 하면서 하락을 시작을 했죠. 이제 바이낸스를 고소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소식이 전해지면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했고, 아직 그 이후에 특별한 추가적인 이슈는 없는 상황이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제 같은 상황을 통해서 한 가지 꼭 좀 느끼시고 알고 가셨으면 좋겠는 부분이, 지금 시장은 내가 백날 분석해봐야 의미가 없는 시장이다. 지금 시장은 이런 소식 하나에 4% 5%씩 빼버리는 시장이다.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건 분석도 좋고 다 좋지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갖고 있어야 된다. 그런 역량을 키워야 된다. 그리고 대응할 수 있는 준비나 여유를 갖고 있어야 되는 시장이다. 요거를 꼭 잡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CFTC라는 곳에서 창펑자오를 고소를 한다는 소식을 어제 저녁 12시에 접할 거라고 예상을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예외입니다. 근데 그걸 예상 못 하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시장은 내가 분석이나 관점이나 이런 것들을 너무 맹신하면 절대 안 된다. 지금 시장 상황은 영상에 앞서서 꼭 짚고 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매매를 이어가실 때 내가 지금 롱을 본다고 해서 혹은 숏을 본다고 해서 너무 확신하실 이유는 없다. 이런 돌발 악재나 돌발 이슈로 인해서 막 4%가 빠지고 갑자기 막 10%가 올라가고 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대응을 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요게 제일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지금 시장 상황에서. 자, 주요 내용이 요겁니다. 바이낸스 고소. 쉽게 얘기하면 제일 중요한 내용은 바이낸스는 미국 시장을 전략적으로 공략하면서 고객 유치에 집중을 했다라는 부분. 그리고 미국인 대상으로 영업을 할 때는 미국 법률을 잘 지켜야 되는데 그런 걸 다 무시하고 상업적으로 돈 벌려고 접근을 했다. 그리고 고의적으로 규제를 피하고 있다. 그래서 CFTC는 요구하는 내용이 미국에서 거래나 이런 걸 못하게 할 거고, 그동안 부당 이익 챙긴 부분에 대해서는 과징금을 청구할 목적이다 정도로 어제 고소 내용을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너네 왜 우리나라 법 안 지키면서 미국인들 상대로 돈 벌려고 장사해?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라는 정도의 고소예요. 이 내용만 보면 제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이 4% 5% 정도나 빠질 내용인가 싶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내용을 요약을 하면 바이낸스 너네 미국인 대상으로 돈 벌지 마 정도예요. 근데 그러니까 미국인이 바이낸스에서 거래하는 비중이 높지 않았다라는 점. 첫 번째, 미국인은 코인베이스라는 거래소를 대부분 이용하죠. 바이낸스 이용의 비중이 높지가 않아요. 기존 애초에 미국인이 빠져나간다고 하면 당연히 손실은 맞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바이낸스가 타격을 입을 정도의 막 그런 내용도 아니고, 창펑자오가 뭐 무너질 정도의 내용도 아니다. 살짝 그런 뭐 FTX처럼 바이낸스가 무너지는 거 아니냐, 자극적인 뭐 기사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거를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바이낸스가 무너질 거라는 시나리오를 벌써부터 구성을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대비할 필요는 없다. 아직 그럴 단계는 아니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 FTX가 붕괴 당시에 2위 거래소, 1위가 바이낸스, 2위가 FTX였고, 이 2위 거래소가 무너졌을 때 파급력을 기억을 하기 때문에 1위 거래소가 무너진다라는 거를 상상도 하기 싫죠. 근데 일단은 그 당시에만 해도 FTX가 있을 때만 하더라도 1, 2위 차이가 그 거래 대금이나 뭐 이런 거를 비교를 해봤을 때 거의 6배에서 7배, 거의 10배 가까이 압도적으로 규모 차이가 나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말이 1, 2위지 실질적으로는 체급적으로 싸움이 안 되는 거래소였어요. 바이낸스랑 FTX는. 그렇기 때문에 바이낸스가 FTX보다 조금 더 자금력이나 이런 게 파워가 훨씬 센 거래소다. 그리고 창펑자오도 FTX 사태를 이미 겪으면서 선행학습을 했을 거기 때문에 창펑자오는 우리보다 더 잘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대비할 시간이 충분히 있었다라는 점. 바이낸스가 뭐 창펑자오가 고소를 당했고 바이낸스가 뭐 문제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바이낸스가 무너질 거다라는 시나리오까지는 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어제 비트코인의 하락 또한 시장이 창펑자오 고소당한 걸 악재로 받아들여서 하락을 한 거냐 라는 부분도 좀 객관적으로 따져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면 어제 일봉으로 좀 비트코인을 체크를 해보면 어제 그런 기사나 뉴스가 없었다는 생각을 해보고 가정을 하고 일봉을 딱 접근을 해보면 차트를 봤을 때 이건 악재가 안 터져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봉 정도다. 악재가 터졌다고 보기에는 변동이 약하죠. 그냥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그냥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나올 수 있는 하락분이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 그 시간 당시 나스닥도 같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바이낸스만의 문제였다, 혹은 비트코인만의 가상화폐 시장만의 문제였다라고 보기에는 나스닥도 같이 빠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시장 분위기가 좋은 시장은 아니었다 어제. 그리고 비트 도미넌스가 빠졌느냐? 비트 도미넌스는 전혀 빠지지 않았어요. 비트 도미넌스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봤을 때 비트코인이 악재를 맞고 하락을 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 그리고 달러 인덱스는 그대로 하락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가격과 좀 연관지어서 볼만한 그런 근거들을 살펴봤을 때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만한 뭐 그게 바이낸스나 창펑자오 고소당한 게 악재였다 라고 악재로 시장이 받아들였다고 보기에는 다른 시장들 지표나 뭐 도미넌스라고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냥 어느 정도의 조정이 나온 수준이다 정도로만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정을 받을 시기에 그런 기사가 좀 터지면서 불안감을 좀 키우는 분위기를 형성을 하긴 했지만 이게 악재로 보지는 않는 정도인 것 같다로 우리가 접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제2의 FTX 사태가 뭐 1위 거래소가 무너질 거다, 문을 닫을 거다, 이런 소식을 혹시라도 접하신 분들은 그런 걱정을 전혀 하실 필요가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근데 뭐 정말로 이후에 뭐 창펑자오가 뭐 뒤에서 뭐 불법적인 일을 저질렀고 바이낸스의 거래소에 문제가 있다라는 게 밝혀진다면, 그런 게 진짜 팩트로 수면 위로 드러난다면은 그때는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지금까지 나온 걸 종합을 해봤을 때 전혀 문제가 없는 수준이에요. 이 정도 가지고는 불법을 저질렀다 라고 보기에는 애매하고, 뭐 미국인들 상대로 뭐 우리가 뭐 정해놓은 규제를 지키지 않았다? 이것도 굉장히 주관적인 범주 내에서 해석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로 그냥 지금 시장 상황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악재나 호재도 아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점은 요것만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26.6K 이탈을 하느냐 안 하느냐. 어제도 26.6K를 이탈을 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지만 밑꼬리 달고 올라오면서 그 위에서 지지를 계속적으로 받고 있는 모습이죠. 근데 지금 단기적인 모양새만 놓고 보면 한 번 정도는 더 테스트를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 부분까지 왔다가 다시 반등이 나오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 있는 위치. 그래서 시장에 지금 나오는 뭐 그런 뭐 창펑자오 고소를 했다 이런 부분들은 확대 해석을 할 필요도 전혀 없고, 악재로 받아들이지도 않는 것 같은 분위기니까 그냥 단기적으로 고점에서 여기서 횡보하면서 조정이 나온 거고, 지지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 이후에 지지 테스트를 진행을 할 때 지지를 못 받고 저점을 낮춘다면 그때는 이게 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는 비트의 움직임에 크게 뭐 문제가 생겼거나 이런 거는 아니다. 네, 요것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시장은 내가 분석을 하거나 예측을 했다고 해서 정확도나 신뢰도가 높은 시장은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 변하는 시장 분위기에 맞춰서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야 된다 정도까지만 오늘은 영상에서 참고를 해 가시면 매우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